이 소리가 아닙니다. 이 소리도 아닙니다. 영각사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근데 왜 내 바이커백에서는 소리가 나냐고!
안녕하세요. 트라이, 트라이입니다. 오늘은 리뷰를 하나 하려고 해요. 이겁니다. 바이커백으로 유명한 어, 프라다 바이커백인데요. 그 이서진 씨가 뭐 메고 나왔다 그래가지고
가지마. 편하게.
뭐 많은 바이커들도 메고 다니고 뭐 패션용으로도 선호하는 제품입니다. 비싸요? <laughs> 네, 비싸요. 이걸 왜 리뷰를 하냐? 비싸잖아요? 근데 애프터 서비스가 너무 좋지 않다 라는 것 때문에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시중가가 백이십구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걸 사게 된 이유는 저는 이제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이라서 이제 이런 제품들이 있으면은 바이커백으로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어 제가 이거를 칠월 달에 샀거든요. 지금 십일월 달이니까 하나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리가 나요. 소리가 나요. 아, 소리가 나는 뭐냐면 어, 여기 보이시면 이 쇠하고 플라스틱이 체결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 체결을 하면 움직일 때 딸랑딸랑 소리가 나요. 제가 소리가 나는 것을 몸에 지닌 적이 사 세 이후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지금 성인인데 제가 딸랑딸랑 소리를 <laughs> 내면서 다녀야 되나요?
산든 날 병든 날이.
그래서 이제 프라다 측에 이제 에이에스를 보냈는데 어, 해줄 수가 없다고 하네요.
잔스포츠나 이스트팩 예전에 많이 메고 다녔었죠. 아니면 그런 부류의 가방들도 이런 체결되는 부분이 문제가 되면요, 그건 뭐 바로 교환이거나 아니면 거기에 상응하는 뭔가를 하죠. <laughs> 근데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대요. 그냥 그렇게 매라고 하더라고요. 아, 고객을 굉장히 호구로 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프라다의 창시자가 있어요. 어, 마리오 프라다. 그분은 굉장히 성실하셨고 굉장히 열심히 하셨습니다. 이탈리아 궁에 납품까지 하신 대단하신 분인데, 그분이 과연 이런 것을 에이에스를 받았을 때 어떻게 했었을까요? 아, 프라다가 유명한 브랜드고 어, 전 세계적으로 많은 고객들을 확보한 건 맞지만 아, 너무 나몰라라가 아닌가 싶습니다. 에, 촬영을 하는데 제가 이제 마이크가 이쪽을 향해, 앞을 향해 있는 마이크였는데 딸랑딸랑 자꾸 소리가 들어가길래 뭔가 봤더니 가방에서 나는 거였더라고요. 아, 여러분들 이거 사시려고 아마 이게 잘 나가는 제품일 겁니다. 근데 사실 분들이 있으시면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 거를 꼭 유념을 하십시오. 짜증나서 못 갖고 다니겠더라고요. 두 번째, 여기 지금 보이십니까? 예, 여기 지금 어, 이 체결되는 부분에 끈인데요. 이게 막 늘어나요. 그냥 쑥 하면 빠집니다. 쑥. 그래서 이렇게 가방을 매잖아요. 가방을 매면 여기가 그냥 채 쓰면은 돌아다니다 보면 그냥 이게 쓱 해서 풀려 있어요. 이렇게. 예. 풀려 있습니다. 그래서 가방이 별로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 되죠. 이게 선을 조금 두꺼운 거 쓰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다 뭘 덧대준다고 하더라고요. 덧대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니까 이제 비추한다고, 추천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참. 아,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예, 왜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뭐 어렵나요, 이런 거? 그 이탈리아, made in 이탈리아 제품인데 어떻게 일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솔직히 가방 뭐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이 싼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지금 계속 하는데도 소리가 들리시죠? 딸랑딸랑. 이게 딸랑딸랑 소리가 나요. 예.
조금만 더 신경 쓰면 좋은 브랜드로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아, 이런 디테일이 너무 아쉽습니다. 오만 원, 십만 원짜리 가방이 아니거든요. 창시자, 돌아가신 창시자분이 이런 거를 만약에 들으셨다면 어떻게 대응을 했을까요? 예, 지금도 <laughs> 계속 늘어나고 있고 딸랑딸랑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촬영을 할 때 자꾸 소리가 들어가니까 어, 이 가방을 멜 수가 없었고, 어, 두 번째 걸어다니기가 너무 <laughs> 창피하더라고요. 딸랑딸랑 자꾸 소리가 나니까 어, 이게 무슨, 특히 이제 뭐 추울 때는 자켓을 입고 다니니까 그나마 좀 뭐 자켓에 다른 고리나 이런 거 있으니까 소리가 날 수는 있는데, 아, 이게 여름에는 그냥 남방 하나 입고 이렇게 매잖아요. 아, 근데 자꾸 소리가 나니까 좀 창피했었습니다. 아, 바이커백 분명히 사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참고하시라고 이런 영상 담아봤습니다. 어, 제가 걸어다니면서 촬영한 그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 분명히 이 프라다 백을 사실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바이커 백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많은 사람들이 찾는 프라다의 제품일 텐데요. 알고 사시라는 겁니다. 예, 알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딸랑딸랑 늘어나는 거. 지금도 계속 소리가 나죠? 예. 너무 아쉽고요. 예. 그래서 환불 요청을 했는데 환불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안 되겠죠. 음, 안 되겠죠. 안 되겠죠. 네. 프라다 바이커백, 예. H백화점에서 구매했는데요. 아, 좀 정말 아쉽습니다.
메다 뭐? 메다가 팔아야겠죠, 중고로. 예. 하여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편에는 맥도날드 감자튀김에서 돌 나온 얘기 좀 하겠습니다. 아무도 그런 얘기를 하, 아, 아무도 그것을 발견한 사람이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어, 맥도날드 감자튀김을 먹다가 거기서 돌 같은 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